썸네일에 적었듯이 겨울인데 비수기가 찾아오는 거 아닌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순환입니다. 오늘은 푸르지오 청소하러 왔는데 오늘 또 작은 방 한 곳이랑 작은 방 두 곳, <clears throat> 반창이 크게 빠졌죠? 여기랑 거실, 주방, 주방이 뒤쪽에 산이라서 뒤쪽 view도 좋네요. 여기가 안방 이렇게 오늘 또 다섯 군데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 아, 물때가 뭐 엄청 심한 편은 아니라서 뭐 청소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어 보이네요. 여기는 거의 푸르지오 이 단지 view가 이런 식으로, 하, 거실 view가 이런 식으로 빠지겠죠? 여기에 이제 소파를 앉으면 이런 느낌으로 빠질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한번 또 청소를 해볼게요. 그럼 또 청소해 보겠습니다. 썸네일에 적었듯이 겨울인데 비수기가 찾아오는 거 아닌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는지 모르겠지만 올해로 저도 겨울을 세 번째로 맞이하고 있거든요. 근데 딱히 겨울이라고 비수기가 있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십이월인 이번 달에도 이십일 일 정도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지금 며칠 안 남았지만 예약도 몇 개 있고 그렇습니다. 겨울인데 누가 유리창 청소를 닦을까 싶은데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청소를 맡겨주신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나름 열심히 한 게 있는데 이런 아이템이 있다는 걸 불특정 다수에게 계속 노출을 시키는 작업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거만큼 좋은 게 지역 카페에 꾸준히 글을 작성하고 있어요. 지역 카페라면 불특정 다수가 들어올 거고 거기에 이런 아이템이 있어요 라고 계속 홍보를 하는 거죠. 수도권이라면 지역 카페가 아니라 다른 홍보, 뭐 큰 카페나 세린이나 그런 데서 홍보를 하면 대부분 문의가 수도권에서 올 거니까 그런 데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지만 저처럼 사십만 소도시 세린이나 좀 유명한데 홍보를 해봤자 대부분 수도권 사람들일 텐데 저랑은 영업 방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삼 년 정도 지역 카페에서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 한 오백 개 이상의 글을 작성했던 것 같아요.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아도 누군가에게는 성실히 뭐 글을 쓰는 사람이네 이런 식으로 좋은 인상을 줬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런 서비스가 있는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나도 청소를 한번 해볼까 이런 분위기가 생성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해봐요. 글을 한 오백 개를 썼으니까 누군가에게는 이 업체가 계속 꾸준히 구미에서 하는 거 봤을 때 어, 다른 사람은 하는갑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테니까요. 제가 올해까지 한 이 년 반, 삼 년 동안 오백 가구 정도 아파트 유리창 청소를 했는데 갈 때마다 아파트 유리창 청소를 해보셨나요? 라고 여쭤보거든요. 근데 대부분 청소를 맡겨보신 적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오백 명 중에 한 스무 명 정도 한번 맡겨본 적이 있다, 두 번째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만큼 확률적으로 대부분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았다. 그만큼 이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서비스가 있다는 거를 알려야 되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겨울철에 비수기가 있지 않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딱히 비수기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비수기라고 할인을 하거나 그렇게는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고객님들이 할인 좀 안 되냐고 물어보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고객님, 저는 할인은 해드리고 있진 않아요. 기존 고객님들이 제값 주고 청소를 맡기셨는데 그분들한테 미안해서라도 저는 할인을 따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고객님이 저한테 청소를 맡기셔도 다른 분들이 할인을 해달라고 해도 저는 이런 식으로 말씀을 꼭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생뚱맞게 할인을 했다 이런 이야기 들리지 않을 겁니다. 할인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진짜 성심성의껏 꼼꼼하게 작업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답니다. 이게 맞는 방향이지 않을까. 소문이라는 게 참 무섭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같은 아파트 오십만 원에 작업을 했다. 근데 뭐 내가 일이 없다고 해서 할인 안 되냐고 물어보는 고객님한테 삼십만 원에 작업을 했다면 이게 이야기가 돌고 돌아서 오십만 원짜리 청소를 맡겼던 사람 귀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아, 이 업체는 뒤에서 이래 할인을 하네 라는 안 좋은 이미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소도시에서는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소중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할인을 하지 않는 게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손해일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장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또 한번 해봅니다. 자기만의 기준을 잡고 사업을 운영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렇게 말하면서 홍보는 어떻게 하길래 겨울에 저렇게 일을 하지라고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딱히 뭘 하고 있는 거는 없습니다. 여기서 근데 딱히라는 건 기존에 꾸준히 하는 것들은 계속 한다는 전제 조건이랍니다. 기존에 하는 거 블로그 글쓰기, 지역 카페 꾸준히 글쓰기, 인스타 사진 편집해서 올리기, 유튜브도 꾸준히 올리기, 그냥 숨 쉬듯이 하는 것들이죠. 근데 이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대부분의 초보 사장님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 이것들은 나에게 문자, 전화가 오게 하는 방법의 수단이지 실질적으로 오더를 창출하냐 안 하냐는 요 상담에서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상담을 잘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뭘 물어볼 걸 예를 들어서 문의한다, 청소 가격이 어떻게 되냐, 아니면 청소를 어떤 방식으로 하냐, 시간은 얼마나 걸리냐, 탈거를 하냐, 뭐 이런 걸 물어볼 거잖아요. 그러면 종이에 고객님이 질문할 만한 거를 답변을 다 적어놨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별것도 아닐 수도 있는데 고객님이 물어볼 만한 거를 정답지를 만들어 놓고, 저 같은 경우는 차량 같은데 포스트잇으로 이렇게 붙여놨었어요. 지금이야 그냥 달달달 외우는 수준이니까 바로바로 대답이 되지만 초보 사장님들은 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고객이 뭘 물어보면 바로바로 대답할 수 있게 정답지를 한번 만들어 놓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막힘없이 말을 하면 고객님도 더 신뢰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지 않는다면 고객이 만약에 할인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가격으로밖에 영업을 할 수 없지 않을까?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 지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사실 제가 복에 겨운 소리를 하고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내일 당장부터 일이 안 들어온다는 가격 할인을 해서라도 어떻게든 고객을 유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뭐 지금은 제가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곰곰이 계속 꾸준히 일을 할 수 있는 게 왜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해보면, 이렇게 준비를 하고 홍보를 하고 나라는 사람 얼굴을 알리고 내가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영상으로 보내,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꾸준히 저를 노출을 하, 한 방법이 조그마한 홍보 수단이 되었다고 판단되기에 어설프지만 유튜브도 하고 있는 이유이겠죠. 유튜브 하는데 사실 돈이 하나도 안 되거든요. 유튜브로 해서 뭐 수익이 창출이 되냐, 그것도 안 돼. 뭐 유튜브를 보고 나한테 청소를 맡겼다 이런 말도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 하지만 이런 말은 들어봤어요. 제가 유튜브를 보고 정말 즐겁게 일하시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말은 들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조그만한 게 한 명이라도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해야죠. 우리는 영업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고객님이 잘 모르는 거, 풍지판이랑 모헤어 뭐 사가서 떨어지려고 떨어져 있는 거, 그 사이로 벌레가 들어온다, 방충망 스티커 물구멍으로 벌레가 들어온다, 요런 거 말씀해 드리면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그것도 꼭 말씀드려보세요. 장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올해로 삼 년 정도 시간 동안 꾸준히 유리창 키워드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상가 유리창 청소랑 아파트 유리창 청소가 결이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상가 유리창 청소는 제가 꾸준히 안 해서 모르겠지만 이 홍보를 하고 영업을 하고 해야 되는 사업이라면, 아파트 유리창 청소는 자리만 좀 잡으면 입소문에 입소문으로 청소가 계속 들어오는 게 느껴집니다. 또 다른 장점이라면 자리만 잘 잡아 놓으면 저는 따로 요 영업이라 뭐 전단지 영업은 따로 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단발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한테 청소를 맡기고 만족을 하셨다면 한 이 년, 삼 년? 길게는 뭐 이사 갈 때 다시 청소를 재구매가 가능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왕이면 다른 업체 안 쳐다보고 저한테 마음이 들었다면 저한테 먼저 문의가 오겠죠. 여기서 말하는 거는 제가 꼼꼼히 해서 고객님한테 신뢰를 줬을 경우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또 장점으로는 오늘 꼭 해야 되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스케줄 잡기가 좀 편해요.
안녕하세요. 네. 아, 거실에서 뭐 합니까?
한 일 주, 이 주, 삼 주 뒤에라도 저한테 하고 싶다는 전제 조건 하에 이렇게 좀 유두리 있게 예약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단적으로 에어컨 청소는 시즌에 장사 영업 잘 하신 분들은 막 일, 이 주, 길게는 삼 주 예약이 막 밀려 있잖아요. 근데 저한테 만족했던 고객님이라도 집에서 쿰쿰한 냄새가 나면 저를 안 찾겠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업체를 찾겠죠. 이, 이게 조금 다른 사이클의 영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또 말하다 보니까 또 삼천포로 엄청 빠졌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항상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하는데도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봅니다. 아무튼 긴 영상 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겨울인데도 여러분 또 열심히 영업하셔서 꾸준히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